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근 시장에서 이 종목이 보여준 기술적 움직임을 꼼꼼하게 짚어볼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오직 차트 흐름과 기술적 분석에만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셀트리온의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주가 흐름을 보면 생각보다 다양한 스토리를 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번 분석 기간의 시작점인 일월 중순, 셀트리온의 주가는 약 십팔만 원 부근에서 거래되며 비교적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삼월 초까지는 우상향 흐름을 타면서 삼월 사일에는 십팔만 오천팔백일 원을 기록하며 단기 고점을 만들었어요. 이 고점은 이후 꽤 오랫동안 뚫지 못한 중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했고요. 기술적으로도 이 시점은 과열 구간 진입의 경고 신호로 볼 수 있었죠. 고점을 찍은 이후 셀트리온은 삼월 중순부터 급격한 조정에 들어갑니다. 하락의 시작은 거래량 증가 없이 조용하게 진행됐지만 사월 들어 낙폭이 점점 커지면서 시장 참여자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했어요. 이때 이동평균선들의 배열도 완전히 무너졌고 오월 이십육일에는 결국 십사만 사천팔백육십오 원까지 밀리며 약 이십이 점 구 퍼센트의 낙폭을 보이게 돼요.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 하락이 단순한 이슈성 조정이 아니라 기술적 흐름상 중요한 지지 구간을 무너뜨리면서 추가 하락에 대한 공포심을 키웠다는 점이에요. 하지만 이때부터 조금씩 반전의 신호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유월로 접어들면서 셀트리온 주가는 완만한 회복 흐름을 보이더니 유월 중순 이후 거래량이 동반된 강한 반등세가 나왔어요. 그리고 칠월 초에는 다시 십칠만 팔천 원까지 상승하면서 단기적으로는 하락 흐름을 어느 정도 만회한 모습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들어가 볼게요. 먼저 이동평균선을 살펴보면요. 오 일, 이십일 일, 육십 일, 백이십일 선이 함께 차트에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 선들의 배열 변화가 셀트리온의 전반적인 추세 전환을 설명해주는 핵심 포인트예요. 삼월부터 오월까지의 하락 구간을 보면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데드 크로스하면서 먼저 하락 신호를 줬고 이어 이십일일선 역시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을 모두 하향 돌파하면서 중기적인 하락 추세가 확정되는 흐름이었어요. 특히 사월 중순쯤에는 모든 이동평균선이 아래로 향하며 죽음의 십자 형태를 완성했는데요. 이건 단기, 중기, 장기, 매수세가 모두 빠져나갔다는 뜻이죠. 그 결과로 주가는 저점 아래로 계속 갱신하며 장기적 하락 구조에 갇히게 됐어요. 하지만 반전은 유월부터 시작됩니다. 유월 초 주가는 저점 부근에서 수차례 지지를 받으면서 이중바닥, 즉 double bottom 패턴을 그리기 시작했고요. 오일선이 빠르게 상승 전환하면서 이십일선을 골든 크로스하는 시그널이 등장했어요. 이 골든 크로스는 단기 상승에 매우 강력한 신호로 작용했고 뒤이어 육십일선도 돌파하며 상승 탄력이 붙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재 주가가 백이십일선 위에 안착하려는 모습이라는 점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장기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열어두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이동평균선 분석 외에도 캔들 패턴을 살펴보면 오월 말부터 유월 초까지의 움직임은 굉장히 전형적인 바닥 형성 패턴이에요. 특히 유월 삼일과 유월 십일일 사이에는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이 두 차례 이상 등장하면서 단기 매수세가 집중 유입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유월 이십일일경 나타난 긴 양봉은 하락 추세선 돌파와 동시에 발생했기 때문에 기술적 측면에서 추세 전환 확정형으로 해석되기 충분했죠. 이때의 봉은 윗꼬리가 짧고 몸통이 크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강한 매수 의지를 보여주는 좋은 신호예요. 칠월 초의 캔들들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상승 이후에도 윗꼬리가 거의 없는 양봉이 반복적으로 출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단기 매도 압력이 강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고요. 현재 가격 구간이 심리적인 저항보다 지지의 성격을 더 강하게 띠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어요. 그럼 거래량도 같이 살펴볼게요. 차트상에서 가장 높은 거래량은 이월 이십육일 약 이백이십오만 주였어요. 이때는 일시적인 이슈나 기대감으로 급등세를 보인 시기인데요. 중요한 건 이 고점 이후 거래량이 급격히 줄면서 삼월부터 오월까지의 하락세에 힘을 실어줬다는 점이에요. 거래량이 줄어든 상태에서 하락이 지속됐다는 건 명확한 매수세 부재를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유월 들어서 분위기가 바뀝니다. 저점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상승하는 가장 이상적인 매수 신호가 포착된 거예요. 특히 유월 십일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는 일평균 거래량이 이전보다 두 배 가까이 늘어났고요. 이 거래량 증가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에너지 축적을 기반으로 한 강한 반전 흐름임을 시사했죠. 지금은 고점 대비 거래량이 낮아졌지만 여전히 평균 이상을 유지하고 있고 가격 조정이 나오더라도 매물 소화를 위한 건강한 눌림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추세선과 보조지표 관점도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우선 하락 추세선은 삼월 고점과 사월 고점을 연결한 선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선은 유월 중순에 강하게 돌파됐고 그 이후에는 오히려 지지선처럼 작용하고 있어요. 현재는 상승 채널의 중단에서 상단을 테스트하는 구간에 있는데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다음 저항은 정오점인 십팔만 오천 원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보조지표 중 알에스아이를 예측해보면 지금은 아마 육십오에서 칠십 선 부근으로 과매수 직전의 단계일 확률이 높고요. 엠에이씨디의 경우에는 시그널선과의 이격이 유지되며 상승 추세가 유효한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해볼게요. 이천이십오년 일월부터 칠월까지의 셀트리온 주가는 상승과 하락, 그리고 다시 반등이라는 세 가지 흐름을 모두 보여준 전형적인 박스권 구조였어요. 하지만 기술적으로 보면 유월 이후의 상승 흐름은 단순 반등이라기보단 중장기 추세 전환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거래량 증가, 추세선 돌파, 그리고 강한 캔들 패턴이 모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고요. 이 흐름이 유지된다면 다음 저항 구간을 테스트할 수 있는 에너지는 충분해 보입니다.
물론 단기 조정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처럼 상승 초입에서 눌림이 나오는 구간은 오히려 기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도 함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귀여운 구름 얼굴 아래 선명한 노란색 글씨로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라는 문구와 그 아래에 녹색으로 빛나는 문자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이라는 번호가 여러분의 손에 쥐어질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보내셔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투자 가이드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나 고가의 강의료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버튼 하나만 누르는 그 순간부터 전문가가 직접 설계한 전략 리포트와 실시간 시그널이 여러분 손안으로 날아갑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우리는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도 보유 중에도 끊임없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하지만 정작 답을 알려줄 사람은 주변 어디에도 없고 유튜브 댓글로 떠도는 단편적인 얘기만 쫓아가다 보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드리는 서비스는 이 물음표를 단번에 느낌표로 바꾸어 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 목표 수익률, 현재 보유 중인 종목 현황을 파악한 뒤 지금 내 매수 타이밍이 맞는가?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해야 할까에 대한 명확한 답안을 차트와 수치, 그리고 시장 심리 분석까지 결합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급등, 한 통의 문자는 실은 이 모든 과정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붉은색으로 쓰여 있는 문구를 읽어보셨나요? 급등, 문자 주세요. 전화는 많은 분들이 걸어주셔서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안내가 아닙니다. 저희 채널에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몰려와 매일 실시간 시장 이슈와 종목 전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화보다는 문자로만 소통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거죠. 번거로운 콜센터 대기줄 없이 오롯이 여러분만을 위한 정보와 상담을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면 오른편 파란 바탕에 쓰인 글귀도 놓치지 마세요. 맨 위에 뜨는 직장인을 위한 특별 안내 종목이라는 타이틀은 그저 제목이 아닙니다. 월급쟁이 여러분이 주식 투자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직장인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시간 제약을 고려한 맞춤 전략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주말마다 뉴스를 찾아보고 퇴근 후 차트를 들여다보느라 밤잠 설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 서비스에 참여하시면 매주 정리된 핵심 종목 리스트와 함께 이번 주 유망 종목, 주의해야 할 리스크 구간, 이 종목은 언제 매도해야 하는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을 보내면 곧바로 여러분만의 전용 채팅방이 열리고 그 안에서 전문가가 일 대일로 질문을 받고 답해드립니다. 그 아래에 세 가지 질문이 보이실 겁니다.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 종목을 보유해 나가야 하나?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 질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지만 답을 얻기 어려워서 끝내 확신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해서는 저희가 준비한 표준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현재 포트폴리오를 진단해 드립니다. 업종별 배분, 개별 종목의 비중, 그리고 투자 금액 대비 리스크 비율을 꼼꼼히 분석해 드려요. 둘째, 각 종목별로 호재 요인과 악재 가능성을 나누어 보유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컨대 호재가 이어지는 구간이라면 추가 매수를, 반대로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이라면 부분 매도를 추천합니다. 셋째, 기다리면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대신 실제 시장의 체결 강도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정확한 매수 매도 시점을 알려드립니다. 이 모든 분석이 정리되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에는 수년간 수익을 만들어낸 비법 대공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과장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 팀은 수년간 실제 운용 계좌를 통해 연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해왔고 이 검증된 전략을 이제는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과거에는 전문기관만 접근할 수 있었던 고급 데이터와 에이아이 기반 예측 모형, 그리고 차트 패턴 인식 기술을 이번 기회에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정보를 받아 바로 계좌에 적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비용 제로, 백 퍼센트 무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는 문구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밝혀드릴 나침반이 될 것이고 영원히 닫히지 않는 금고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기회는 저 멀리 떠나갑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급등이라는 단어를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보내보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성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드리고 더 높은 수익을 향한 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투자 지도가 새롭게 그려집니다. 급등 문자 보내시고 전문가의 노하우를 그대로 받아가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셀트리온을 둘러싼 최근 이슈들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기술적 흐름만으로는 알 수 없는 중요한 재료들이 최근 셀트리온의 주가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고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로 흘러갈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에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최근 셀트리온을 둘러싼 핵심 이슈부터 정리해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동안 셀트리온에겐 크고 작은 뉴스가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중 시장에서 가장 주목했던 이슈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의 삼 사 합병 이후 통합 시너지에 대한 기대감이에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에 걸쳐 추진된 삼 사 합병이 이천이십사 년 말 기준으로 완료되면서 이천이십오 년은 통합 셀트리온의 첫 공식 회계 연도로 자리 잡았고 이제는 단순한 구조 개편을 넘어서 실질적인 성과 도출이 기대되는 시점이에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합병이 실제로 얼마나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지, 그리고 통합 셀트리온이 글로벌 시장에서 어떤 식으로 경쟁력을 확대해 나갈지 굉장히 민감하게 체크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두 번째는 램시마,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등 주요 바이오시밀러 제품의 글로벌 판매 실적이에요.
셀트리온은 유럽을 중심으로 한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이미 점유율을 확보한 주요 제품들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매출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의 유플라이마 직판 전략과 신제품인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씨티피 사십삼의 FDA 승인 기대감이 주가에 강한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이슈는 최근 부각된 미국 의약품 시장의 구조 변화와 약가 이슈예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미국 내 의약품 가격 정책 변화와 정부의 메디케어, 약가 협상 확대 조치가 바이오시밀러 업체들에게는 위협인 동시에 기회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셀트리온은 가격 경쟁력과 공급 안정성을 모두 확보하고 있어서 이런 변화가 오히려 시장 점유율 확대의 발판이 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이 이슈들이 향후 셀트리온의 주가나 비즈니스 전략에 어떤 식으로 반영될지 전망해 볼게요. 우선 삼 사 합병 이후의 실적 가시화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발표 당시에도 셀트리온은 통합 이후 물류, 마케팅, 생산 등의 효율성 개선이 이미 수익성 향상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는 점을 강조했어요. 실제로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대 초중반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천이십오 년 연간 실적 컨센서스도 상향 조정되고 있는 추세예요. 이러한 재무적 지표의 개선은 단기적인 모멘텀보다는 중장기 투자자들에게 훨씬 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셀트리온이 알앤디 투자 여력을 확보하게 됐다는 점이 앞으로의 성장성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를 들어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씨티피 사십삼 같은 신제품은 셀트리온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미국 시장에서 런칭을 준비 중인 전략 제품이고 이미 유럽에서는 판매 허가를 받은 상태라 글로벌 시장 확장성 측면에서 굉장히 기대되는 라인이에요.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셀트리온의 미국 직접 판매 전략, 즉 디티씨 전략이에요. 특히 유플라이마의 경우 셀트리온은 과거와는 달리 파트너에 의존하지 않고 미국 내에서 자체 유통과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어요. 이 전략은 단기적으로는 판관비가 높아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마진 구조 개선, 브랜드 가치 상승, 고객 충성도 확보라는 세 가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면서 미국에서의 유플라이마 처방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다는 리포트들도 나오고 있고 특히 티엔에프 알파 계열 치료제 시장에서 기존 오리지널 제품 대비 셀트리온 바이오시밀러의 가격 경쟁력이 부각되면서 시장 점유율이 올라가는 흐름이에요. 이건 향후 셀트리온이 미국 시장을 중심으로 단순 공급자가 아니라 full value chain 제약사로 진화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예요. 다음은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시장 환경이에요. 사실 셀트리온은 바이오시밀러 일 세대 기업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최근에는 오리지널 제품의 특허 만료 시점에 맞춰 적극적으로 파이프라인을 확장하고 있고 기존 제품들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재출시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RemsimaSC와 같은 제형 확장 제품은 의사와 환자 모두에게 편의성과 순응도를 제공하면서 기존 시장에서의 점유율을 방어하고 동시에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고 있어요. 이런 흐름은 셀트리온이 단순 복제약 개발 기업이 아니라 진화형 바이오 기업으로 탈바꿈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고 시장에서도 이런 전략을 점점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어요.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향후 주가 흐름에 대한 시나리오도 함께 예측해 볼게요. 현재 시장에서는 셀트리온의 주가에 대해 다소 보수적이지만 긍정적인 전망이 공존하고 있는 상태예요. 낮은 쪽에서는 지금 가격은 단기 실적 기대감이 과도하게 반영된 상태라고 보는 시각도 있고요. 높은 쪽에서는 아직 통합 셀트리온의 실질 가치는 반영되지 않았다고 보고 이백만 원대 이상을 타겟으로 잡는 분석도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주가가 기술적 분석에서 보았던 추세 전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에요. 만약 칠월에서 팔월 사이에 실적 발표와 미국 시장 소식이 긍정적으로 나온다면 주가는 전고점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물론 변수는 존재해요. 글로벌 경기 둔화, 환율 변동성, 미국 내 약가 정책 변화와 같은 리스크가 있고요. 이런 불확실성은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전체 제약 바이오 섹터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장 환경에 따라 주가 변동성은 늘 염두에 두셔야 해요. 그럼 정리해 볼게요. 셀트리온은 이천이십오 년 들어 확실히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삼 사 합병을 통해 통합된 조직 구조를 완성했고 그 효과가 실적 개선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의 직접 진출 전략도 서서히 성과를 내고 있죠. 또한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같은 차세대 제품의 상업화가 눈앞에 있고 글로벌 바이오시밀러 환경 변화 속에서 선도주자로서의 입지를 다질 수 있는 모멘텀을 충분히 갖춘 상태예요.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변화들이 실제 숫자로 이어질 수 있느냐는 점일 거예요. 앞으로 발표될 분기 실적, FDA 승인 여부, 미국 내 판매 성과 같은 핵심 이벤트들이 셀트리온 주가의 중장기 방향성을 결정하게 될 텐데요. 지금으로선 기대와 경계가 공존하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향후에도 셀트리온을 바라볼 땐 단기 이슈보다는 중장기 흐름을 염두에 두고 접근하시는 게 좋고 기술적 흐름과 펀더멘털이 맞아떨어지는 포인트를 잘 캐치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번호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의 단 세 글자 대장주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력과 실행력을 갖춘 초고속 투자자로 탈바꿈시켜 드립니다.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수많은 정보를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 막막하셨을 겁니다. 유튜브 리포트, 증권사 리서치, 경제 뉴스 속보, 카페 블로그 괴담까지 쏟아지는 정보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신호 하나를 찾는 건 로또 당첨만큼 어렵죠? 하지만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면 그 모든 잡다한 정보 사이에서 진짜 급등 후보만 따로 걸러낸 보고서를 즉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별도 회원가입, 개인정보 입력, 결제 절차 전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이고 그 즉시 여러분의 휴대폰에 오늘의 핵심 대장주 매수 타이밍이 도착합니다. 여러분이 문자를 보낸 뒤 받아볼 보고서는 단순한 종목 리스트가 아닙니다. 정확한 매수 가격대와 분할 매도 구간, 투자자별 수급 분석, 과거 유사 패턴 차트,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종목은 지난 사월 구일에 최저가 만 오십 원에서 바닥을 다진 뒤 오월 이십일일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평균 대비 이백오십 퍼센트 폭증하며 순매수 주체가 기관과 개인으로 바뀐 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가격대인 만 이천 원 부근에서 매수 만 삼천오백 원에서 삼십 퍼센트 분할 매도, 만 사천 원에서 잔량 매도, 손절가는 만 천육백 원. 이 한 장의 보고서만 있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를 일일이 분석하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신 분들이 제게 보내온 실제 피드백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라는 구독자님은 제가 직접 차트만 보고 판단했으면 절대 매수하지 못했을 구간이었는데 문자 보고서를 보고 과감히 진입했더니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올 정도였습니다. 라고 했고, B라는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제시돼 있으니 과도한 욕심 대신 기관이 매수 전환한 구간이 끝나기 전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라는 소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담이 하나둘 쌓이면서 커뮤니티에는 문자만 대면 된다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의 핵심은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시장은 늘 빠르게 움직이고 기회는 찰나에 스쳐 지나갑니다. 대형 증권사 리포트를 뒤적이며 분석하는 시간은 여러분의 돈을 갉아먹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문자 메시지는 알림만 확인하면 즉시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매수 버튼 클릭까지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그게 바로 초고속 투자 모드를 가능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실시간 호가창 분석, 테마별 수급 변화 신호, 외국인 기관 매집 매도, 전환 타이밍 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심지어 시장이 마감된 뒤 밤 열한 시에도 당일 수급 요약본이 올라와서 오늘 기관이 이 종목을 홀딩하다가 어떤 타이밍에 분할 매도로 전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날 시장 개장 전에는 모닝 브리핑으로 전일장 막판 이슈, 오늘 주요 경제 일정, 그리고 추천 대장주 재진입 타이밍까지 분석해줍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습니다. 전문가 팀과 함께 정보 생태계 한복판에 서서 실시간으로 날것의 정보를 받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신 이후 여러분의 일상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뉴스가 아니라 문자 알림입니다. 시장 개장 전에 도착한 대장주 보고서를 보며 커피 한 모금을 마시고 계획대로 매수 매도를 실행합니다. 차트를 들여다보며 초조해하던 과거와 달리 마음은 편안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미 중요한 결정은 보고서가 제시했으니까요. 정말 무료인가요? 라고 다시 묻고 싶으시죠? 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서비스는 유료 리딩이나 투자 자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수익을 함께 나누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아 한 팀이 되어 성장하기 위함입니다.
문자 보고서를 통해 성과를 경험하신 분들은 업계 입소문을 타고 전문가 팀과 직접 종목 리서치를 함께하거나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을 같이 구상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을 넘어 진짜 정보 생태계의 출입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한 통의 문자를 보내보세요. 그리고 내용에 반드시 대장주라고만 입력한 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삼 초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찰나이며 움직이는 자만이 그것을 잡아냅니다. 여러분이 이 문자 서비스를 통해 정보 수집한 다음 실행 단계를 혁신적으로 단축하면 경쟁자보다 한 발 앞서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고 초고속 투자자로 도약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